시작. 영상, 그 리플레이 영상 하나 편집해가지고 올려드리려고 지금 준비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리플레이 영상. Last game, last play, 시작. 한 10분 정도면은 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7분에서 10분 정도면은 영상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4배속으로 보여드릴게요. 9시 저그였고요. 11시 플토, 1시 플토, 3시님 저그, 5드론 spawning pool이네요. 빠른 저글링 3시 쪽. 5시님은 발전이고요. 7시님 플토 게이트 가고 있고요. 네, 3시 빠른 저글링 sunken을 짓고 있고요. Sunken 2개. 저한테 오려고 했는데 sunken이 빠르죠. 2개가. 네, 방어가 되고요. 1시 쪽 가고요. 1시도 방어가 되죠. 네, hatchery 늘리고요. Two sunken 빨리 짓고, 네, 추가 sunken 안 짓고 hatchery만 계속 늘리면서 드론 20마리까지 가스 찍기 전에 이렇게 방어를 잘 하고 계시고요. Help가 왔죠? Help가 아니라 공격이네요. 한시님이 공격을 많이 받았죠. 하고 드론 20마리를 만들고서 hatchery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하고 sunken 추가요. Sunken 4개 추가에 가스통 3개. 네, 공격이 왔고 막죠. 네, 그냥 막죠. 히드라덴 2개 짓고요. 드론을 많이 뽑고 있습니다. 3시는 러커 준비하면서 방어진 sunken.
히드라하고 히드라 속업하고 사거리업. 네. 히드라를 많이 뽑고 있고요. 중앙에서 전투가 있네요. 5시 히드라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나오고 있는데 3시 쪽 전투 시작됐고요. 저도 히드라 공격. 저글링 한 부대하고 히드라 한 두 부대 만들어가지고 3시 쪽 공격. 1시 공격 당하고 있고요. 저는 sunken 많이 지으면서 물량을 뽑고 있어요. 1시 쪽 help 가고 있고요. 저글링만 남겨놓고 히드라 1시 help, 1시 쪽으로 help. 그리고
문등님이 유아.
히드라 엄청 잘 나오죠. hatchery도 많이 늘리고 있고요. 챔버 2개, 1시 overlord 보내고 있고요. 1시 쪽 네, 다크가 왔어요. 다크가 왔어요. 다크가 왔어. Overlord를 1시 쪽 방어해드리고, 히드라가 왔는데 zealot 히드라 조합으로 녹여버리고요. 녹여버리고, 중앙에는 러커하고 물량 저한테 오는데 러커 히드라 방어진이죠. 러커 히드라 방어진에 11시님이 물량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히드라로 여기서
2000살님 어서오세요.
어서
5시 쪽에서 물량이 계속 나와서 빈집 같아가지고 이거 빈집이구나, 드랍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여기서 네, 드랍을 하죠. 한시님은 방어를 잘 하고 있고요. 드랍을 하러 갑니다. 히드라 내려놓고 lurker 일꾼 다 죽고요. 중앙 hatchery 까고 있고요. hatchery가 아니라 넥서스 까고 있고요.
일꾼 다 죽었어요. 7시. 그리고 공격을 들어왔는데 러커 성큰 히드라 방어진이라 9시를 뚫기가 쉽지 않죠. 탄탄하죠. 그리고 뮤탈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뮤탈. 6시 뮤탈 왔다가 도망가죠. 뮤탈이 너무 많아요. 뮤탈로 가서 뚜껑을 보시고요. 공격 한번 당하는데 어림없죠. 플토님이 한번 도와주시고 9시 해처리 빨려고 했는데 방어 한번 하고요. 히드라 공방업 찍었고요. 뮤탈을 모아보고 있습니다. 7시 뮤탈 한번 더 오고요. 뽀샹 뽀샤 뽀샹. 아허, 부수셨고요. 그래서 뮤탈을 한번 5시 한번 더 가고요. 하고 5시 일꾼 한번 털었죠? 일꾼이 없어요. 여기서 넥서스 다 터지고요. 7시 아웃되면서 저 히드라하고 러커 어림없는 공격이죠. 7시 당하고 있고요. 3시 쪽. 오, 5시 또 당했어요. 견제. 6시에다 멀티했고요. 중앙 먹었고요. 한시님 많이 살아났습니다. 뮤탈하고 러커. 나가시고요. 플토님. 플토님 나가시고. 한 번만 남았네. 한 번만. 딱 한 번 남으셨고, 여기서 그래서 뮤탈을 많이 만들어서 회심의 공격을 준비하고 있고요. 여기서 공격당하고 있고, 회심의 공격. 뮤탈 세 부대. 히드라하고 뮤탈로 방어하고 있습니다. 어허, 어허, 어허. 야하. 안되죠.
버스 잘 탔습니다 라는 얘기를 듣고 끝났습니다. 상황이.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장난 아니었죠? 네. 여기서 게임의 포인트는 초반 러시, 셋이 저그가 초반 러시를 5드론 저글링이라 좀 위험한 상황이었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5드론 저글링인데 제가 확인하고 저글링 뽑는 거 확인하고 sunken을 두 개를 먼저 졌죠. 네. sunken 두 개 짓고, 네, 방어 라인 구축하면서 저한테 올려다가 한시 쪽 좀 어택하고요. 초반은 일단 무지막지하게 방어 라인이 좋아서 초반은 공격 한 번 안 당하고, 다음에 20드론까지 sunken 안 짓고 20드론까지 계속 hatchery 늘리다가 20드론 만들었을 때 가스 3개 만들고 드론 40마리 만들고, 예, 좀 탄탄하게 갔습니다. 드랍도 애매하고 뮤탈 공격도 애매하고 방어 라인이 장난 아니죠. 러커 히드라로 중앙 방어 라인 하고요. 저거 좀 탄탄하게 게임을 한 것 같아서 영상을 편집해가지고 올려드립니다. 혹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유튜브 고유 채널에 가시면 구독 마크를 눌러주시고요. 평생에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을 했는데 알람 설정을 안 했다 하시는 분들은 알람 설정 오른쪽에 있는 종 모양을 전체 모드로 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괜찮았다 생각하시면은 엄지척 마크를 클릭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했으면 더 재밌게 효과적으로 경기를 했을 텐데 라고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피드백 하는데 도움이 되도록 꼼꼼히 읽어보고 좀 더 좋은 영상을 뽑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있으면 올려드릴게요. 지금까지 고유 빨무 방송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